저 보자.
뭐라고?
아,
랄라랄랄라 흰구름도 랄라랄랄라 흰구름도 랄랄랄랄라 흘러간다.
아,
그리고 두 분은 너무 친하시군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차승원 씨는 너무,
지금 형이 지금 고통에 빠져 있는지도 몰라, 지금 둘이. 속을 깊이 헤쳐가, 에이씨.
그리고 아니, 차승원 씨는 그런, 그런 능력이 있군요. 본인이 틀리면 본인 스스로 자기한테 너무 화를 내버려서 누가 얘기를 못하게.
너무 친해졌어요, 지금. 예. 어, 박영 씨하고 지금 지성 씨하고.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은 지금 영화 촬영장보다 한 오만 배는 지금 둘이.
네.
나는 두 분이 이렇게, 어, 상의하면서 뭔가 하는 거를 처음 봤어. 어, 처음 봤어. 아, 진짜.
푸른 산 높이 걸어가자. 메아리 울린다 야호. 맑은 시내를 따라가자. 푸른 산 울리도록 랄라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구름도 아, 아, 랄라랄랄랄 흘러간다. 아, 푸른 산 높이 걸어가자. 메아리 울린다 야호. 맑은 시내를 따라가자. 하늘도 푸르구나.
다 같이.